자, 일곱 번째 단원 경합금의 열처리입니다. 그래서 경합금 주로 전 알루미늄, 마그네슘, 음, 티탄 쪽으로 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알루미늄 합금의 열처리. 알루미늄은 우선 어, 주물용 합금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알루미늄, 구리, 실리콘 합금이죠. 그래서 시, 실루민 뭐 그런 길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런 보통 알루미늄 주물은 뭐 이건 전 금속 재료에서 나오는 건데 응고 범위가 좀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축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리콘을 집어넣어서 이런 걸 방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알루미늄 실, 실리콘 합금을 이제 기본으로 해서 어, 주조용, 어, 주물용 합금을 많이 쓰는데요. 이제 이렇게 실리콘이 들어가면서 얘가 이제 어, 주조성도 좋고, 그 다음에 고온 취성도 어, 발생하지 않는 좀 좋은 점이죠. 그리고 만약 이제 십일 퍼센트 이하의 어, 마그네슘이 들어가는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이죠. 어, 그런 하이드로알륨 같은 거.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알루미늄의 알파상이 나오면 괜찮은데 얘는 전 마그네슘이 편석이 심합니다. 그래서 그 편석으로 나는 베타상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이거를 이 베타상을 없애고 알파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마그네슘 첨가량이 많은 합금은 보통 사백 도로 이상 가열해서 이 베타상을 완전히 알파로 고용을 시켜버린다. 그, 그래서 이제 알파상 단상 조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단조용 같은 경우, 단조용은 전 두랄루미늄 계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뭐 두랄루미늄 계에 뭐 주된 두랄루미늄이 그냥 일반 두랄루민, 그 다음에 어, 어, 초두랄루민, 그 다음에 연질 초두랄루민 등이 있는데요. 여기에 뭐 조성하고 그 다음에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담금질 온도가 보통 담금질은 뭐 두랄루민 같은 경우는 오백에서 오백십 도, 어, 초두랄루민 같은 경우는 사백구십오에서 오백오 도, 연질 같은 경우 사백구십에서 오백 도, 그러니까 사, 보통 사백구십에서 오백십 도 사이로 이렇게 하는, 하는 건데요. 그래서 자, 이와 같이 뭐 요런 여기 있는 세 종의 두랄루민은 각 합금 온도 양이 조금씩 틀리죠. 그래서 이제 요 합금 온도에 따라서 이제 강도를 달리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요 그런데 두랄루미늄계 이런 거 열처리할 때는 가열로는 이제 배치로 또는 이제 질산 염용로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어, 염용로 같은 경우는 엔에이, 어, 엔오쓰리 뭐 그래서 이게 이제 질산, 에, 질산 나트륨 염액을 쓰는 거죠.
그 다음에 풀림을 같이 할 때는 음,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이, 음, 그래 질산 나트륨하고 질산 칼륨하고 요걸 일 대 일로 섞어 갖고서는 어, 이렇게 염역 처리를 하고, 그래서 이 염역 처리다 하는 것이 전 어, 용체화 처리인 셈이죠. 담금질이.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용체화 처리를 했을 때 어떻게 기계적 성질이 변화되는가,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두랄루미늄 같은 경우는 이제 용체화 처리하고 난 다음에 역시 용체화 처리를 하면 그 다른 제이상이 전부 다, 다 알파, 알파로 고용이 되죠. 용체화 처리. 우리 그 전단에서도 계속 이제 용체화 처리 얘기를 했었죠. 알파상의 알루미늄의 알파상으로 그 다른 금속이 어, 고용되는 거죠. 그러니까 알파상의 용질원소를 용질원소를 하면 이제 합금원소죠. 합금원소. 용질원소를 고용시키는 것이 이제 용체화 처리죠. 고용. 고용화 시킨다. 그래서 용체화 처리 또는 뭐 고용화 열 처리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이렇게 용, 용체화 처리를 한 다음에 이제 급냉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급냉을 하면은, 급냉을 하면 얘네들이 이제 빠져나가지 못하고 과포화 고용체가 한다. 그죠? 급냉을 하면은, 급냉을 하면 이제 과포화 고용체가 형성이 되죠. 과포화 고용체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과포화 고용체 형성이 되고, 이거를 그 다음에 이제 상온에서 놔두면, 상온에서 방치하면 이제는 상온시효, 상온시효 또는 뭐 자연시효 그러는 거죠. 자연시효. 즉 과포고용체에 있던 어, 여기 있던 용질원소가 바깥으로 빠져나온 현상이죠. 어, 그래서 어, 미세한 석출물이 생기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음, 강도가 증가한다 해서 뭐 시효 경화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전 어, 두랄루미늄은 어, 상온 시효만 해도 충분히 기계적 성질이 이제, 어, 우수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장 강도나 항복점 경도 같은 경우는 초기에 빠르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 그림을 볼까요? 이게 이제 방 시효 날짜입니다. 그래서 하루, 요건 이틀, 삼 일, 사 일 이렇게 더, 뒀을 때 처음에 초기에 빠르게 증가하고 그 다음부터는 천천히 증가하는 거죠. 천천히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약 사 일 정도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거의 변화가 없고요. 그래서 연신율도 마, 마찬가지예요. 연신율도 거의 초기에 바로 급격하게 감소하는데 나중에는 변화가 없죠. 그래서 바로 인장 강도하고 연신율하고는 어, 항상 반대로 가니까요.
그러니까 연신율도 초기에는 빠르게 감소하나 그 이후엔 변화가 없다. 이제 이걸 보고 이제 상온 시효 경화 그러는 거죠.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 전부 다 상온에서 하는 건데, 상온 시효인데, 이거를 조금 더 빨리 하려면은 지금 사 일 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빨리 하려면은 시효 온도를 높입니다. 그래서 시효 온도를, 그러면 상온보다 높은 온도죠. 그래서 상온 온도가 높은 온도로 시효 온도를 높이면은 시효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몇 시간만 지나면 바로 얻어져요. 그리고 기계적 성질에도 오히려 별 영향 끼치지 않고 오히려 조금 더 강도가 커집니다. 그리고 어, 뭐 두랄루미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온 시효도 일어나는데, 다른 전 단조용 알루미늄, 다른 알루미늄 합금 같은 경우는 상온 시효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고온에서 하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고온에서 하는 걸 보고 그래서 인공적으로 한다고 해서 인공시효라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상온시효 또는 뭐 자연시효 그렇게 표현하는 거지. 그래서 상온시효는, 상온시효는 자연시효라고 표현해요. 자연적으로 시간만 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고온시효 같은 경우는 온도를 올려야 되는 거니까 인공적으로 올려야 되니까 인공시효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전 그 시효 시간은, 시효 시간은 자연, 인공시효가 짧지요. 인공시효가 짧다. 그 다음에 시효 후 강도, 강도는 인공시효가 높아요. 인공시효가 높음. 그러니까 인공시효를 하면 시간도 짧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강도를 비교적 크게 할 수 있는 거죠, 더. 그래서 여기다 만약 이렇게 그, 그린다면요, 인공시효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인공시효 하면은 초기에 거의 초기에 완전히 이렇게 쫙 돼갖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요거보다 강도가 조금 더 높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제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초기에, 그래서 초기에 급격하게 이렇게 싹 증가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부터는 이제 변화가 없지요. 그리고 이제 온도가 너무 높으면요, 이런 현상도 있어요. 온, 이제 온도가 높으면 시효는 빨리 일어나는데 그 대신 초기에 빨리 일어났다가 그 다음에 약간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너무 온도가 너무 높을 때는. 온도. 그래서 온도가 높을 때를 다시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온도가 높을 때는 이렇게 증, 급격히 증가했다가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온도를 이제 너무 높여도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건 저는 가열, 뭐 가열할 때는 기름 탱크나 또는 어, 노기 교반식. 노기 교반식이라는 얘기는 어, 노안의 그 분위기를 어, 계속 교반을 해주는 거죠. 교환시키는 이제 그런 어, 가열로 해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노기란 여기 있죠. 열처리 용도에 적합한 열처리용 분위기를 이제 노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노기하면 중성 분위기도 있을 수 있고 산화성, 환원성, 뭐 침탄성 여러 가지 분위기가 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알루미늄 합금의 가공기호하고 열처리 사례. 그래서 알루미늄은 가공을 언제 하느냐, 가공 상태, 그 다음에 또 열처리에 따라서 기계성질이 아주 달라집니다. 그리고 뭐 용체화 처리할 때도 용체화 처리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어, 주물이 부분적으로 이, 어, 용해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내부에서, 내부에서 부분적인 용해 현상이 일어나서 어, 기계적 성질이 좀 어, 낮아집니다. 그리고 온도가 너무 낮아지면은, 낮아지거나 유지 시간이 짧으면은 이때는 저거가 되는 거죠. 고용화, 고용이 덜 되기 때문에 결국은 어, 그 시효 경화 효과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계적 성질이 나쁘다. 어, 그래서 용체화 처리하고 나서 어, 담금질할 때까지 시간은 대, 어, 대부분 좀 단축시키고, 그러니까 빨리 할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담금질에 의한 변형은 담금질 직후 어떻게 해야 돼요? 시효 처리를 해갖고 바로 이제, 어, 이런 현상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그 뭐 성분의 종류, 그 다음에 불순물 함량 이런 거에 따라서 어, 적절하게 선택을 해서 이런 것이 담금질 변형이 발생하지 않도록 시효 처리를 한다는 거죠. 자, 그때 이제 각종 기호가 있죠. 이제 요 기호가 여기가 이제 상당히 중요합니다. 기호가 F는 주조한 상태 그대로를 말하는 겁니다. F, F, F로 표시되어 있으면, O로 표시되어 있으면 이거는 풀림한 겁니다. 풀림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가공재인데 이제 풀림 처리한 거예요. H 같은 경우는 가공 경화한 겁니다. 그러니까 가공에 의해서 경화가 되어 있는 거죠. 가공 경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공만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H 요거는, 여기는 삭제를 해주세요. 요거는 H가 아니라 W입니다. W, 요 아마 뒤에 있을 거예요. 뒤에 있는데, 요거는 여기에 해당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삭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뒤에 나오니까요. 그 뒤에서 다시 하고 그래서 요, 그래서 H는 가공 경화한 것이 맞습니다. 가공 경화한 거고, 다시 있는 거는 요게, 요게 맞는 거고요. 요 부분은 잘못됐으니까 요 부분은 삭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 필요.
그래서 이제 H도, H 가공도 에이치 원, 투, 쓰리가 있어요. 에이치 원 엔, 그 다음에 원, 뭐 투 엔, 쓰리 엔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 일 엔 같은 경우는 가공경화를 받은 그대로입니다. 가공경화 받은 그대로. 그 다음에 이 엔 같은 경우는 이, 이자가 들어가고 N이 들어가, 이자가 들어가면 전 가공경화 한 다음에 풀림한 거고요. 풀림한 거. 그 다음에 삼이 들어가면 삼은 가공경화 한 다음에 안정화 처리를 한 거죠. 안정화 처리를 해서, 어, 조금 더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잔류응력 같은 걸 제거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틀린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에이치 원은 그대로, 에이치 투는 풀림 처리한 거, 얘는 에이치 쓰리는 안정화 처리만 한 거죠. 그리고 이제 N, N 다음에도, N 다음에도 다음과 같은, 어, 뭐 이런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기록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잘못됐다는 전 W가 있을 겁니다. W가, W가 용체화 처리하고 난 다음에 자연시효가 진행 중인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 어, 자연시효가 진행 중이니까 어떻게 돼요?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죠. 불안정한 상태. 그래서 용체화 처리하고 난 다음에 자연시효를 할 때, 그, 그때 이제 시효 경화가 진행 중인 재질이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열처리, 아까 F, O, H, 뭐 W 이런 걸 제외한 기타 열처리가 이제 T인데요. 이제 이 T 열처리가 좀 복잡하고 많지요. 그래서 이제 티 원 같은 경우는 높은 온도에서 가공하고, 가공, 그러니까 온도에서, 높은 온도에서 고온 가공이죠. 열간 가공하고, 그 다음에 냉각. 그 다음에 안정한 상태로, 그 상태로 그냥 냉각하고 나서 안정한 상태로 자연시효요. 그 다음에 티 투 같은 경우는 요까지는 똑같습니다. 높은 온도에서 가공하고 냉각한 다음에 다시 냉간 가공을 하는 거죠. 티 투는. 그 다음에 냉간, 안정한 상태로 자연시효. 그러니까 요거하고 티 원하고 차이점은 요 사이에, 요 사이에 냉간 가공을 한 번 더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티 쓰리 같은 경우는 용체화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용체화 처리, 티 쓰리는 용체화 처리하고 냉간 가공하고, 그 다음에 전 자연시효. 그 다음 티 포 같은 경우는 용체화 처리하고 가공을 하지 않고, 그러면 이미 가공은 앞에서 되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냥 자연시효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T, 티 쓰리하고 티 포하고는 전 관련이 있고, 티 원하고 티 투, 티 투하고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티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고온 가공하고 냉각한 다음에 얘는 아까 여기까지는 티 원, 티 투는 자연시효를 했었죠. 얘는 이제 인공시효를 하는 겁니다. 인공시효. 그래서 티 파이브는 인공시효, 티 식스는 요거 처리하고 난 다음에 인공시효. 그래서 용체화 처리한 다음에 인공시효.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티 파이브, 티 식스는, 티 파이브는 여기서 오는 것이 인공시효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티 식스는 요 티 쓰리, 티 포 대신에 티 쓰리, 티 포에서 뭐 이런 거 대신에 이제 인공시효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티 칠 같은 경우는 티 식스를 티 식스를 티 식스에서 그러니까 용체화 처리하고 인공시효 했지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안정화 처리한 겁니다. 안정화 처리. 그 다음에 티 에잇 같은 경우는 용체화 처리하고 난 다음에 가공하고 나서 인공시효한 겁니다. 가공. 그러니까 아까 여기하고 이제 그 여기하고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용체화 처리하고 가공하고 인공시효. 티 나인 같은 경우는 이제 바꿔서 한 겁니다. 용체화 처리하고 인공시효하고 냉간 가공한 겁니다. 그 다음에 티 텐 같은 경우는 음, 고온에서 이제 냉각하고 그 다음에 가공하고 그 다음에 인공시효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열 처리하고 그 다음에 뭐 가공하고 순서 그런 저 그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죠. 이제 대부분 이것이 그 경금속 합금에서는 뭐 이런 열 처리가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알루미늄뿐이 아니라 마그네슘 합금에서도 이렇게 T열 처리를 주로 이제 T열 처리가 많이 중요한 거거든요. T열 처리를 많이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그네슘 합금 열 처리. 자, 마그네슘은 비중이 일 점 칠사로 어, 실용 금속 중에서는 가장 가볍죠. 그래서 이제 보통 항공기 재료에 많이 쓰이는 건데, 얘도 또 그 부식성이 잘 안 되죠. 그러니까 부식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어, 알루미늄 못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알루미늄, 알루미늄하고 내식성은 비슷한데 문제가 소성 가공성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내식성도 물론 약간 뒤지기도 하지만은, 내식성도 알루미늄 조금 뒤지기도 하지만은 소성 가공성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가공성이 조금 별로 안 좋다는 것이 좀 문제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단점이 이 마그네슘이 공기하고 반응성이 큽니다. 그래서 공기 중에서 고온으로 조금만 가열하면 바로 연소돼 버려요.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마그네슘은 열 처리할 때 반드시 진공로나 또는 보호가스 분위기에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니면 뭐 염용로나 또는 불활성 분위기에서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때 이제 뭐 사용하는 보호가스로는 영 점 칠에서 일, 일 퍼센트 정도의 아황산가스를 쓴다는 얘기죠. 아황산가스 에스오투입니다. 에스오투. 이런 걸 쓴다는 얘기. 그 다음에 마그네슘 합금 주물 열처리 같은 경우는 뭐 여기는 마그네슘 합금 주물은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연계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전, 어, 뭐 화합물, 화합물이 석출되는 기 때문에 어, 주조 상태에서는 어, 연신율이 작고 높은 강도에 형성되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제 이거를 용체 처리를 하면서 함으로 인해서 어, 강도를 높이고, 어, 그 다음에 인장 강도나 내충격, 그래서 강도를 높이고 인성도 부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용체화 처리다.
그리고 이제 용체 처리하고 난 다음에 이제 또 풀림 처리를 통해서, 풀림 처리를 하야 이제 내부 응력 같은 거, 열, 열응력, 변태응력 이런 내부 응력을 제거하고 이제 안정화시키는 거죠. 이제 그게 이제 풀림 처리라는 거죠. 그래서 요 풀림 처리 방법은 용탕을 팔백오십 도 정도까지 가열한 다음에 보통 주조 온도에서 급냉해서 주조하는 뭐 결정립 미세화 방법 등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단조형 마그네슘 합금. 단조형 마그네슘 합금은 이제 아연이 들어간 거거든요. 아연. 뭐, 어, 아, 어, 아연에다가 여기다가 뭐 지르콘 뭐 이런 것 등을 첨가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같은 음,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 아연 계락 해도 아연 조금 더 많이 들어간 뭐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어, 단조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르코늄이 이렇게 들어간 합금은 어, 고상온도가 조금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르코늄 때문에 고온, 고온에서도 용체화 처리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냥 일반, 어, 일반 마그네슘 합금 같은 경우는 고온에서 용체화 처리하면은 이제 조금 뭐요, 어, 용융 현상 같은 것이 어, 나타나서 어, 어, 고온에서 용체화 처리를 못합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비교적 고온에서 용체화가 가능하고 어, 그런 면에서 어, 압출 속도를 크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때 온도를 보면 그 뭐 균열이나 재가열 온도가 보통 한 삼백에서 오백 도 정도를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단조할 때 온도는 이런 것, 요 합금 등의 단조 온도는 한 삼백구십 도 정도에서 단조를 하는 거고, 역시 단조하고 나면 또 역시 티 파이브나 티 식스 열 처리를 하는 거죠. 티 파이브 같은 경우는 가공하고 가공 냉각 인공시효고, 뭐 예를 들어서 T, 티 오 같은 경우는 티 오는 가공하고 그 다음에 냉각을 하고, 음, 인공시효죠. 인공시효. 인공시효고, 티 식스 같은 경우는, 티 식스 같은 경우는 용체화하고, 용체화하고 인공시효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거쳐서 마그네슘도 그래서 단조품은 이런 것도 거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그네슘 합금에 또 뭐 문제로 뭐 될 수 있다면 응력 부식균열이 좀 잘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이런 것 같은 경우 가공하고 난 다음에 가공하고 나서 이제 저온 풀림 통해서 백오십에서 한 삼백 도 정도로 저온 풀림에서 어, 내부 응력만 제거하는 거죠. 내부 응력만 제거하면 응력 부식균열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티타늄 합금. 티타늄 합금 같은 경우는 비중은 한 사 점 오인데 구리보다 반 정도면서, 근데 이제 기계적 성질, 내식성, 내열성 같은 경우는 아주 뛰어난 것이 이 티타늄 합금이죠. 그래서 항공기 구조용, 어, 그 다음에 화학공업용 내식재료 이런 데 사용하고, 그 다음에 또 내식성이 좋기 때문에 그 인체에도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이제 티타늄 합금이거든요. 이제 이 티타늄 합금은 팔백팔십이 점 오 도에서 육방정인 요 알파상이 비씨씨, 얘는 전 에이치씨피거든요. 티타늄 원래 에이치씨피인데 얘가 요 팔백팔십이 점 오 도에서 어, 얘가 에이치씨피인데 얘가 비씨씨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뭐예요? 동소변태가 일으키는 거죠. 동소변태를 일으키는 기 때문에 요 동소변태를 보고, 자, 그리고 전 티타늄은 상온 가공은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대부분 칠백 도 이상의 열간에서 주로 가공하는데, 자, 문제는 티타늄도 아까 마그네슘도 공기하고 쉽게 접할 수 있다거든요. 근데 티타늄은 마그네슘보다 더합니다. 아주 매우 활성이 크기 때문에, 활성이 큰 금속이기 때문에 고온으로 가열하면 산소, 질소, 수소 등이 어, 그런 것들을 흡수해 갖고 그러면서 결국은 재질은 나빠지게 되는 거죠. 뭐 티타늄 합금의 구, 구분이 알파형이 있고 베타형이, 알파 플러스 베타형이 있거든요. 알파형은 이제, 어, 티타늄 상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베타형 같은 경우는 거기에 어, 다른 합금원소가 이루는 상이죠. 그래서 다른 합금원소가 들어가서 어, 티타늄과 이루는 상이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게 두 개가 동시에 나오는 거죠. 자, 티탄 합금의 가공 및 열처리 같은 경우는 알파 합금은 어, 베타상 영역에서 이제 가공하고 그 다음에 알파 영역에서 마무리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합금은 알파보다는 가공성이 좀 좋습니다. 어, 베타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 내산화성, 즉 어, 부식성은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알파 베타는 알파상보다 가공성이 좋으나 내산화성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제 베타 영역에서 가공하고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영역에서 이제 완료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처럼 이렇게 한데 여기하고 차이점이 베타상에서 가공하고 알파 플러스 베타 영역에서 완료한다. 그래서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거기에는 알파상의 일종의 베타상이 어, 고용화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칠백 도 이상으로 가열해서 어, 담금질하면 완전 고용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사백이십오 도나 오백 도씨에서 범위에서 이제 씨오 처리를 하는 거죠. 어, 과포고용 처리, 씨오 처리하면은 이제 미세한 석출물과 어, 알파 플러스 혼합 조직이 이렇게 나오는 거다 하는 거죠. 근데 티타늄 합금도 마찬가지로 역시 티타늄도 활성이 좀 큽니다. 그래서 공기 중에 산소나 질소하고 어, 반응이 아주 크기 때문에 아르곤이나 헬륨 등의 불활성 분위기 또는 진공 분위기로 해야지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어, 티타늄이 어, 공기하고 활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 잡기 문제 보겠습니다.
자, 알루미늄 마그네슘 및 그 합금의 재질 기호에 대한 정의로 옳은 것은 T, 용체화 처리한 것. 어, 아니죠. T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용체화냐, 가공이냐, 그 다음에 씨오를 어떤, 어떤 방식, 방식, 어떤 순서로 했냐에 따라서 이 T의 기호가 바뀌죠. 그러니까 그냥 일반 용체화 처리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 용체화 처리한 건 뭐 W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일반 용, 용체화 처리한 건 W 거고, 그 다음에 가공 경화한 거. 가공 경화한 거는 뭐 H죠. 그러니까 틀렸죠. H. 그 다음에 annealing한 거. 음, annealing은 전 어, 품질 처리이기 때문에, 아, 아, 참, 풀림 처리이기 때문에 풀림에서 이건 O로 표현하죠. O, O. 그 다음에 제조한 거 그대로 F 맞습니다. 요거 맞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맞겠습니다.